레이드니까 그래도 한 5마리면 충분하겠지? 너희들? 뭐 얼마나 세겠어? 라고 생각했을 때가 저도 있었습니다. 과연 어떤 레이드려나? 10분 제한이고요. 오, 달의 군주. 아프다? <laughs> 좀 멀리서 봐야지 좀 잘 보이네요. 빙천마를 안 보고 저만 보네요. 제노드란도 꺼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부파가 되나요? 머리 쪽에 잔여 체력이 좀 있고 양쪽 팔에도 체력 바가 있는데 이게 체력을 공유하는지는 좀 더 때려볼게요. 아예 부파를 해볼게요. 아니면은 이게 그냥 단순하게 팔을 때려야 되고 뭐 머리를 때려야 되고 이게 그 총 체력 42만이 이게 합산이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왜냐면은 지금 머리 때리던 빙천마들이 팔 쪽 때리는 거 보니까 엄청 흔들어 싸 제끼는구만. 그리고 눈을 감았을 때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죠? 아니야, 내 샷발이 안 좋은 걸 수도 있어. <laughs> 그런데 눈하고 머리 하나로만 지금 반피? 뭔가 숨겨진 부위가 있잖아. 아, 배 쪽에도 하나 있었구나. 이미 깨졌네요. 그러면 이제 그래도 체력이 많이 남는데? Phase가 있을 게 분명하다. 무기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을 좀 세게 먹여줘야 될 것 같아. 골절? 썼을 때? <clears throat> 그러면 새로운 부위가 또 생기나요? 어디에다가 딜을 넣고 있죠? 아, 가운데 심장 맞나요? 데미지가 뭐 14,000씩 들어가는데? 그리고 달의 군주 패턴은 뭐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넘어가면은 좀 더 격렬해진다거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잡았나? 잡았네요.
다. 보통 레이드 보스가 이제 체력을 다시 회복하고 2페이즈로 넘어가는 막 그런 것들이 있는데, 달의 군주는 그러한 모습은 보이지 않고요. 보상으로는 <clears throat> 코어랑, 에? 아, 뭐라고요? 열매 3개? <laughs> 아, 이래도 되는 거예요? <laughs> 저 열매 3개 갖고 있었던 거 아니죠? 지금 나온 거죠? 너무 퍼주는데 열매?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인장 넣어주고요. 별다른 거 안 했습니다. 저 뭐 도핑을 한 것도 아니고 난이도는 저의, 지금 이제 육성되신 분들한테 어려운 건 아닌데 눈이 열렸을 때만 딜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아, <laughs> 금방 감아버리네. 깨졌고 이쪽 손 남은 건가? 네, 크리라는 개념이, 크리가 안 터지죠? 약점이란 개념이 없어 보여요. 다시. 약점이라는 개념이 없어 보여요. 방금 코끼리만 해도 약점 바로 터트렸는데. 그리고 이제는 가슴 남았나요? 팔, 양쪽 팔이랑 머리랑 일단 게이지로 봐서는 이 하단 쪽. 예. 그리고 하나 더 있나요? 여기도 뭐가 보이는데. 아무튼 벌써 잡힌 것 같죠? 자, 봅시다. 열매, 열매, 열매. 3개 맞네요. 3개 맞아요. 와. 와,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그쵸. 벨라 누아르가 안 주고 루즈부터 줬던 것 같은데? 루즈부터 하나씩 주고 이제 궁극 마그마드라고 궁극 이제 2개 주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우리 달의 군주가 무려 3개를 줍니다. 재경님은 왜 저기 궁극 레이드 하세요? 저는 이 포텐셜 맥 굉장히 크게 차지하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포텐셜 열매 때문에 레이드 하지 않으시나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육성된 유저들이라고 치면은 저나 이제 재경님처럼. 자, 그럼 제가 지금 신선한 주괴가 128개 있었던 걸로 보이는데 한번 최단 루트로 한번 뛰어볼게요. 크툴루 포획하고 크툴루의 눈이 주괴 20개 정도 주고요. 헤이 헤이, 너무 높다. 다음에는 제트래곤 타고 와야지. 자, 이렇게 하면은 93개? 3개? 100개는 좀 안 되네요. 그러면은 200, 그럼 제가 처음에 던전 돌 때 파밍을 좀 많이 했나 보네. 아니네? 또 왜 146개야? 와, 그럼 이게 지금 생각해 보십시오. 열매 3개라고 <laughs> 생각하면은 얼마나 이득입니까? 벨라 누아르랑 비교해 볼까요? 난이도를. 가장 쉽게 만날 수 있는 레이드 보스인데 이 친구가 지금 체력이 29만. 아, 그럼 한참 미달이네. 달의 군주가 이거보단 세네요. 훨씬 세네요. 제가 달의 군주를 너무 쉽게 봤네요. 벨라 누아르는 아니고 근데 마그마 드라고보다는 또 약할 것 같아요. 왜냐면 드라고는 그래도 phase가 있잖아요. 체력 회복을 한번 하잖아요. 체력 50, 체력은 비슷한데 아니다. 근데 심폭 들어가는 거 보니까 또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요. 근데 늘 레벨은 높습니다. 레벨은 높아요. 레벨은 마그마 드라고가 55, 달의 군주가 50. 무난하게 느껴지는데 드라고가 지금처럼 이제 체력이 깎이면은 체력을 회복하면서 좀 더 단단해지고요. 쓰는 속성 스킬도 변화하는데 달의 군주는 그런 게 없단 말이죠. 그 점에서는 마그마 드라고에게 높은 점수를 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달의 군주 50레벨 42만. 체력이 50만이 아니었네요. 훨씬 미달이네. 그리고 공략해야 될 위치가 따로 있어요. 보시면은 팔이랑 팔, 벌써 팔 한쪽 깨졌는데, 그리고 가운데 이마, 그리고 손, 눈을 떴을 때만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눈을 감아버리면은 딜이 안 들어가죠. 이래서 조금 레이드 하는 시간이 조금 길어지고요. 빙천마가 똑똑한 게 눈 감으면 또 공격을 안 해요.
갑자기 드는 호기심인데 레이드 보스니까 당연히 안 되겠지만 <laughs> 한번 던져봤습니다. 그리고 부위가 또 생기는데 금세 또 파괴가 됐죠. 이러면서 체력이 다 합쳐서 42만이 되는 레이드 보스예요. 자, 그래서 모든 부위를 파괴하면은 이렇게 가운데 심장 쪽에 공격을 가능해주고요. 남은 체력은 이 가운데 심장을 맞추시면 됩니다. 좀 이 상황에서 조금 체력이 많이 달더라고요. 좀 지체하면은. 근데 뭐 이번에도 기스 안 갔네요. 그렇게 크게 기스는 안 갔고. 자, 그러면 이번에도 저희가 달의 군주를 열심히 돌아야 되는 이유가 하나가 있죠. 바로 클릭이 안 돼. 자, 생명의 열매 3개, 포텐셜 열매를 하나를 줍니다. 자, 벨라누아르는 아예 포텐셜 열매를 안 주는 레이드 보스고요. 마그마 드라고가 하나를 줬고, 제노드란도 하나 주고, 그리고 궁극 벨라루즈도 하나를 주는데, 무려 이제 달의 군주는 포텐셜 열매를 3개를 줘요.